내일 우리 엄마가 다 같이 내려오라는데 다른 약속 잡지 말고 시간 비워놔.
아니 여보, 이번 주말에는 우리 친정 가기로 했잖아. 벌써 3주째 연속으로 시댁만 가고 있는 거 알아?
내가 너네 집에 뭐하러 가냐? 헛소리 하지 말고 내려갈 준비나 해. 지금까지 시댁 덕 보며 살았으면 우리 엄마 하는 말이나 잘 들어. 내가 너였으면 우리 엄마 업고 다녔다. 업고 다녔어.
그 이야기가 여기서 왜 나오는데? 내가 언제 어머님 아버님한테 고마워하지 않는데? 집 해주시고 우리 이 정도로 먹고 살게 해주셔서 정말 고마워. 고맙다고. 근데 당신도 정도껏 해야 할 거 아니야. 매주 주말마다 시댁 끌고 가서 집안일 시키는 게 말이나 되니? 내가 너랑 결혼했지. 시댁 집안 청소 빨래하는 도우미 아줌마야?
네가 우리 집에 은혜를 갚아봤자 얼마나 갚았다고 그래? 평생 감사하는 마음으로 시키는 거나 잘하면서 살아. 돈 한 푼 나올 것도 없는 당신 친정에는 적당히 기본만 하고.
뭐? 너 지금 말 다 했어? 그깟 돈이 그렇게 중요해? 우리 엄마 아빠가 당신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우리 형욱이 새벽에 아팠을 때 병원까지 업고 뛴 것도 우리 아빠야. 너는 그때 잔뜩 술 처마시고 들어와서 자고 있었잖아.
그게 뭐가 중요해? 너랑 우리 아들 입고 먹고 쓰고 자는 것까지 전부 누구 주머니에서 나오는 돈인데 양심이 있으면 너가 나한테 그딴 소리 하면 안 되는 거야. 남자가 밖에서 일하다 보면 술 좀 마실 수도 있는 거지.
누가 보면 내가 집에서 놀고 먹으면서 돈만 쓰는 사람인 줄 알겠네? 나도 직장 다니면서 돈 벌고 내가 번 돈으로 똑같이 생활비 쓰는 사람이야.
너가 버는 푼돈이라고 해봤자 우리 아이 과자값밖에 못 벌면서 당신이 버는 그 돈 평생 모아봤자 이 집을 살 수 있겠어? 제발 좀 정신 차리고 내가 하자는 대로 해.
됐어. 내가 그냥 당신이랑 안 살고 말지. 앞으로 평생 이런 식으로는 못 살아.
이혼이라도 하게? 이혼하면 형욱이는 내가 키울 거야. 당신은 이 집에서 못 만나가.
웃기지 마. 애는 엄마가 키워야지. 당신은 지금까지 형욱이한테 별 관심도 없었으면서.
어디 한번 법대로 해봐. 집도 돈도 개뿔도 없는 당신 손을 들어줄까? 아니면 애 키울 능력 있는 내 손을 들어줄까?
저는 7살 아들을 둔 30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지금은 이혼한 전 남편이 처음부터 저렇진 않았는데 결혼할 때 시댁에서 현금을 지원해줘서 작은 아파트를 한 채 구입했어요. 원래는 대출받고 전세에서 시작하려 했는데 시부모 도움이 정말 컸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저희가 살던 집 가격이 살 때는 3억 정도 했었는데 집값이 계속 오르더니 6억 7억을 지나서 10억이란 말이 들려오더라고요. 그때부터 뭔가 남편이 눈이 뒤집어지기 시작하면서 저와 저희 친정에 함부로 대하기 시작했어요.
자기 부모 덕분에 우리가 큰돈 벌고 부자가 되었다면서 매주 저를 시댁에 데려가 온갖 집안 살림을 다 시켜 먹었습니다. 결국 이 문제 때문에 싸움이 커지고 이혼을 하게 되었는데 그 과정에서 남편의 말대로 양육권이 남편에게 넘어가 버렸어요. 제가 실질적인 양육을 맡아서 했고 정말 아이를 사랑하는 건 저라고 주장했지만 알량한 아파트 하나 때문에 제가 아닌 남편의 손을 들어주더라고요. 그렇게 남편과 이혼하고 아이까지 뺏긴 뒤로 혼자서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반년이 지난 어느 날 남편이 저보다 젊은 여자와 재혼을 한다 하더라고요. 야, 너가 짐승이냐? 나랑 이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재혼이야? 딴 여자랑 살림 차릴 거면 우리 형욱이라도 나한테 보내.
내가 미쳤냐? 내 아들은 내가 키울 거야. 그리고 당신이랑 다르게 정말 좋은 여자고 나랑 우리 엄마한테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안 그래도 결혼하고 싶었는데 아이까지 생겨버려서 바로 합치기로 했어.
뭐? 아이를 가졌다고? 결혼하는 것도 모자라서 속도 위반이라고? 그 여자가 아이 낳으면 내 아들 찬밥 취급할 거 아니야? 괜한 고집 부리지 말고 형욱이 당장 나한테 보내. 당신이 그 여자랑 결혼을 해서 애를 낳건 살림을 차리건 내가 상관할 바가 아닌데 형욱이만 나한테 보내라고.
싫은데? 내가 그럴 이유가 전혀 없지. 너가 뭔 걱정을 하는지는 알겠는데 쓸데없는 오지랖 부리지 말고 당신 앞날이나 신경 써.
너 진짜 벌받을 거야. 너나 그 여자나 우리 형욱이한테 손끝 하나만 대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내가 항상 지켜보고 있다는 거 명심해. 아니, 저랑 이혼한 지 얼마나 지났다고 벌써 다른 여자랑 재혼을 하겠다고 난리인 건지. 뱃속에 아이까지 생겼다 하니 어쩔 수 없는 일이잖아요. 실제로 여자가 배가 나오기 전에 식을 올려야 한다면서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 식을 올리고 같이 살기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이혼하면서 그 집에서 나올 때 아이에게 핸드폰을 사줬던 적이 있어요. 남편이 왜 어린애한테 벌써 핸드폰을 사주냐고 화를 냈었지만 저는 이렇게라도 해야 가끔 전화하고 목소리 들을 수 있으니 이것만큼은 꼭 해달라고 부탁했었죠. 어차피 제 이름으로 만든 폰이고 요금도 지금까지 제가 내고 있습니다. 남편이 재혼한 뒤로는 괜히 저랑 연락하다가 아들이 계모에게 미움을 받을까봐 최대한 참고 있었는데 아들이 먼저 제게 카톡을 보내더라고요.
엄마, 나 배고파. 오늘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었어.
배고파? 집에 먹을 게 없니? 아빠나 새엄마한테 밥 달라고 하지 그랬어.
집에 아무도 없어. 아침에 아빠랑 아줌마랑 나갔는데 아직 안 들어왔어.
아침도 안 주고 점심도 안 준 거야? 지금이 저녁 7시인데 대체 둘이 뭐라고 돌아다니길래?
맨날 그래서 나 혼자 라면 끓여 먹고 그러는데 오늘은 집에 라면도 없어. 나 돈도 없는데.
엄마가 지금 집으로 치킨 배달시켰어. 일단 그거 먹으면서 아빠 오기 기다려. 그리고 아빠 집에 오면 엄마가 연락하랬다고 전해줘.
응, 알았어. 보고 싶어, 엄마. 나 엄마랑 살면 안 돼?
지금은 안 돼. 일단 아빠랑 새엄마 말 잘 듣고 있어. 정말 눈이 뒤집어지더라고요. 대체 두 사람이 뭐하고 돌아다니길래 아이 밥도 안 먹이고 방치를 해놓는 건지. 제가 전 남편 재혼하고 집에 다른 여자가 들어올 때부터 이런 상황을 예상했었어요. 하지만 아직 뱃속의 아이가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이러면 안 되잖아요? 이대로 뒀다가는 진짜 큰일 나겠다 싶어서 전 남편에게 말해 아들을 제가 데려오기로 했습니다. 나랑 이야기 좀 해.
무슨 이야기? 나 너랑 할 이야기 없어.
당신, 우리 형욱이한테 밥은 제대로 먹이고 있는 거야? 얼마 전에 그 여자랑 둘이 놀러 다니느라고 애한테 밥도 안 주고 나갔다면서? 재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애를 따돌려.
아, 또 내가 뭘 어쨌다고 그래. 깜빡 잊고 늦게 들어올 수도 있는 거지.
당신이 애를 방치한 증거 나한테 다 있어. 당장 신고할 테니까 너랑 너 마누라랑 둘이 콩밥 먹을 각오해. TV에 얼굴 대문짝만하게 나오게 해줄 테니까.
잠깐, 진정 좀 해봐. 내가 무슨 방치를 했다고 그래? 우리 지금 한참 신혼인 거 알잖아.
알긴 뭘 알아. 나는 내 아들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해. 너가 제대로 안 돌볼 거라면 당장 나한테 보내.
알겠어. 일단 진정해봐. 형욱이 당신한테 보내면 앞으로 나 귀찮게 안 할 거야?
내가 내 아들만 찾으면 너 같은 놈이랑 연락할 일이 뭐 있겠어. 그 여자랑 애를 낳고 살던 말던 상관 안 해.
그래, 알았어. 내가 아이 양육권 당신한테 줄게. 대신 앞으로 나한테 신경 끄고 내 앞에 나타나지도 마.
그래, 형욱이만 보내면 나도 당신한테 볼 일 없어. 그렇게 저는 제 아들을 다시 찾을 수 있었고 지금은 친정 부모님 댁 근처에서 아이와 함께 살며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전 남편은 결국 지난 봄에 그 여자와 아이를 낳았고 행복하게 사는 듯 보였어요. 항상 아이와 함께 셋이 찍은 사진이 계속 올라왔고 아마 그 집에 아직 저희 애가 있었다면 완전 찬밥 신세였겠죠. 어차피 이혼했고 이젠 아이 아빠도 뭣도 아니니까 그냥 잊고 살려 했는데 최근 전 남편에게 이상한 연락을 받았어요.
선희야, 나 어쩌면 좋냐?
갑자기 뭔 소리야? 우리 이제 서로 연락 안 하기로 했잖아.
애가 100일 지났을 때 우리 엄마가 그러시더라. 너무 나를 안 닮았으니 유전자 검사라도 해보라고. 설마 하는 생각으로 아내 몰래 해봤는데 내 아들이 아니래. 세상에 믿을 사람 없다더니 나 이제 어떡하지?
그걸 왜 나한테 물어? 당신 인생이니 당신이 알아서 해야지. 번호 차단할 테니까 괜히 시덥잖은 일로 나한테 연락하지 마. 그 뒤로 정말 번호 차단하고 전혀 소식 듣고 있지 않아요. 이전까지 매일마다 올리던 아이 사진이 싹 지워진 걸 봐서는 아마 이혼하려는 거겠죠. 그러던지 말던지 이제 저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다시는 제 아들 뺏기지 않을 거고 전 남편과 재결합하는 일도 없을 테니까요. 제가 돈을 평생 벌어도 살 수 없다던 그 잘난 집에서 혼자 살게 됐으니 참 행복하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